안녕하세요. 척추신경추나의학회 대전 충청지회 총무이사 박길병입니다. 요즘 오십견으로 인하여서 많은 고통을 받는 환자들이 많이 있는데요. 오십견에 걸리게 되면 일단 야간에 통증이 극심하고 또 치료 기간이 1년, 2년 이상 상당히 긴 기간을 요구하기 때문에 많은 환자들이 오십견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. 척추신경추나의학회에서는 추나요법을 통하여서 오십견을 치료하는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. 특별히 오십견이라고 하면 환자로 하여금 수동적, 능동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, 가동할 수 있는 범위가 50% 미만인 환자들을 얘기합니다. 추나요법을 통해서 ROM, 즉 관절의 운동 범위를 증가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. 우리 어깨 관절을 잘 운동시킬 수 있는 가동 범위를 늘려줄 수 있는 추나 치료를 한다든지, 또 관절낭을 스스로 운동해서 관절낭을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추나요법을 통한다고 한다면 환자가 극심하게 호소하고 있는 통증도 줄어들 수가 있고, 또 환자가 원하는 방법에 또 관절의 운동 범위를 늘릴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을 추나요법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. 추나요법뿐만 아니라 특별히 한방에서는 여러 가지 오십견들을 치료할 수 있는 한약과 침, 약침 등의 방법으로 오십견의 증상들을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추나요법과 여러 가지 한방적인 방법을 인하여서 지긋지긋한 오십견에서 해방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